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융기의 한은경 부장입니다.
부장님, 오늘 여기는 어떤 일로 오신 거예요?
네, 오늘은 융기에서 제작한 베카 시스템 창호를 설치한 종로구 현장에 와 있는데요. 아직 공사는 끝나지 않았는데 오늘은 롤만 설치하고 창호 점검차 방문하였습니다. 여러분에게 여기 저희 창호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방문했습니다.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밝은 현관을 위해서 픽스창을 설치해드렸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작은 중정을 꾸며놓으셨는데 여기에는 출입이 가능하도록 아이에스에스 백구십 창을 설치했어요. 그 옆으로 가면 욕실이 있는데 욕실에서도 중정이 보일 수 있게끔 픽스창을 설치했고 환기를 위해서 프로젝트 창과 티티창을 설치했어요. 밖으로 나오시면 개인 공간인 거실이 있는데요.
어, 여기 풍경이 진짜 예쁜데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건축주님이 이 풍경을 집에 고스란히 담고 싶다고 해서 저희가 코너창으로 설치해 드렸거든요. 코너창을 통해서 바깥 view를 한눈에 볼 수 있게끔 해드렸고요. 환기를 위해서 프로젝트 창을 설치해 드렸어요. 이 집의 하이라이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고요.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자그마한 픽스창 일곱 개로 북두칠성을 표현했어요. 이 계단에 올라가는 공간에 책들을 둔다고 하시거든요. 북두칠성과 책 너무나도 잘 어울릴 것 같죠? 계단 끝으로 올라오시면 픽스창이 기다랗게 설치되어 있는데 바깥에 보이는 나무와 너무나도 잘 어울려요.
여기는 이 층인데요. 이 층 창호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층에 작은 발코니가 있어서 출입이 가능한 아이에스에스 백구십 창호를 설치해 드렸고요. 일 층에서 얘기한 중정의 나무들이 자라면 여기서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옆으로 가시면 욕실이 있는데 욕실 안에서도 중정이 바라볼 수 있게끔 픽스창을 설치해 드렸고 욕실의 환기를 위해서 프로젝트 창과 티피창을 설치해 드렸어요. 밖으로 나오시면 풍경이 한눈에 보이는 이 층 거실이 보이는데요. 이 층 거실에는 외부에 발코니가 있어서 시스템 도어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시스템 도어를 열고 밖으로 나가면 멋진 풍경이 펼쳐지죠?
와, 너무 예뻐요.
그렇죠? 여기는 모든 곳이 다 아름다워요. 또 옆으로 가시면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에서 요리를 하면서 바깥 풍경을 볼 수 있게끔 일 층과 마찬가지로 코너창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환기를 위해서 프로젝트 창을 설치해 드렸고요. 일 층과 이 층의 통일감을 위해서 창호는 똑같이 똑같은 사이즈로 제작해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락으로 가보실까요? 여기는 다락입니다. 다락의 특징은 옆에 인왕산이 한눈에 보이는데요. 여기를 한 폭의 액자처럼 창호에 그대로 담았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 지붕의 선을 따라서 창호의 모양도 똑같이 제작을 해서 다락의 특징을 더욱더 한껏 살렸습니다. 옆으로 가시면 화장실이 있는데요. 다락의 미니 화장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니인 만큼 미니 코너창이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코너창으로 외관을 더 많이 담을 수 있게끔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모두 창호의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종로구 현장의 일 층, 이 층 다락방 현장을 소개해 드렸고요. 앞으로 독일 시스템 창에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